이슬비묵상 2020년 4월 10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십자가에 머무신 사랑이라는 말씀으로 마가복음 15장 16절에서 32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병사들에게 온갖 모욕을 겪고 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십니다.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보는 모든 사람이 자기나 구원해 보라지 하고 비웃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온갖 수치와 조롱과 모욕을 참으시고 십자가에 머무셨습니다. 예수님은 당장 천사들을 불러 죄인들을 쓸어버릴 수 있었지만 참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남은 구원했지만 자기는 구원하지 못하신 분이 아니라 남을 구원하기 위해 자기 구원을 포기하신 분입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십자가의 길로 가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소리가 도처에 있습니다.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라고 외친 소리는 이제 우리에게 십자가의 길을 떠나라 라는 속삭임으로 다가옵니다. 그 소리에 넘어가지 마십시오. 겸손과 섬김과 사랑의 십자가가 교만과 억압과 증오를 이깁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 머무신 예수님을 보며 나도 십자가의 길 위에 머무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